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물러서지 마십시오. 지금 그 사람에게로 가십시오. 바로 당신이 오늘 그에게 보내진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우리가 자주 기도드리는 내용 중 하나는 하나님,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라는 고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에서 갑자기 영웅을 내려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누군가의 이웃으로 파송하신다는 사실을 잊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누가복음 10장 37절에서 예수님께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단순한 도덕적 권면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친히 보여주신 삶의 방식을 따르라는 분명하고 직접적인 부르심입니다. 이와 같이 하라는 말씀 안에는 스스로 이웃이 되어 누군가에게 다가가라는 강한 명령이 담겨 있으며, 이는 우리가 누군가를 도울 수 있을 만큼 여유가 있을 때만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의 삶도 빠듯하고 여전히 치유되지 않은 상처가 있는 중에도 나눌 수 있는 사랑이 있다는 깊은 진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우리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어지는 사랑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 사랑은 여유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닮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며, 그 마음은 상황이나 조건에 따라 흔들리지 않는 강한 책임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율법교사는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을 정면으로 뒤집어 당신이 그 이웃이 되십시오라고 말씀하셨고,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누군가의 이웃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사랑은 자격이나 조건으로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자비를 베풀기로 결단하는 사람의 발걸음을 통해 확장되며, 선한 사마리아인은 길가에 쓰러진 자를 위해 자신의 시간을 멈추었고 위험을 감수하였으며 가진 자원을 기꺼이 내어주었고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하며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모든 행위 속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하실 것이다라는 믿음이 스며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지금은 너무 바빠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 다른 누군가가 대신하겠지라고 생각하며 선한 행동을 미루지만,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그런 모든 생각에 대하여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당신도 이와 같이 하십시오. 지금 당신이 가진 것이 적어 보여도 당신의 시간과 말, 작은 기도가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살리는 귀한 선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단 한 사람에게라도 사랑을 베풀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결단을 통해 더 많은 생명을 일으키시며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시작점이 되게 하십니다. 이웃이라는 단어는 종종 막연하게 들리지만 실제로는 오늘 하루 동안 마주치는 단 한 사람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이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구체적인 방식이 됩니다. 우리가 자비를 실천하는 자리마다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가고 그곳에서 누군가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당신의 손으로 당신의 발걸음으로 시작되는 작지만 결코 작지 않은 선택이며 그 선택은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누군가를 도와야 한다는 부담감보다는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해달라고 기도드릴 때 우리는 더욱 자연스럽고 가볍게 이웃을 향한 걸음을 내딛게 될 것이며 그러한 삶은 복음의 향기를 가장 진하게 머금은 삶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완벽한 이웃이 되기를 원하시기보다는 진심으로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쓰러진 이를 외면하지 않고 바라보는 시선, 손을 내밀려는 작지만 진실된 시도 그 자체를 기뻐하시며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나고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어떤 분은 저는 상처가 많아서 아직 누군가를 도울 여유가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시지만 바로 그런 당신의 상처조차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치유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온전한 사람들만이 세워가는 나라가 아니라 상처 입은 자들이 서로를 품고 함께 걸어가는 따뜻한 공동체이며 예수님께서는 그 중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은 누군가의 이웃이 되기를 결단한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그의 사랑은 그 길을 지나던 제사장도 레위인도 하지 못한 일을 해냈고 그의 자비로운 행동은 지금까지도 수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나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사랑할 수 있는 누군가는 당신의 완벽함이 아니라 당신의 용기를 기다리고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뜻이 멀리 있는 것처럼 느끼지만 사실 하나님의 뜻은 가장 가까운 이웃에게 다가가는 한 걸음 속에 있으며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하나님의 역사로 채워지는 순간은 바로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고 손을 내미는 그 작은 사랑의 실천 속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일, 오늘 당신이 건넬 수 있는 미소, 누군가를 향해 잠시 멈추어 줄 수 있는 따뜻한 관심이 어떤 이의 삶을 붙들어주는 힘이 되고 어떤 이에게는 포기하지 않게 하는 위로가 됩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주님께 조용히 여쭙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 제가 누구의 이웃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그 물음에 응답하시듯 주님께서 감동 주시는 대로 조용히 움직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당신을 통해 흘러가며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가졌는지를 보시기보다는 오늘 누구에게 다가갔는지를 통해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시며 사랑의 실천이야말로 우리의 신앙을 가장 진실하게 증명하는 고백이기에 오늘 우리는 망설이지 말고 용기 있게 그 한 사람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당신도 이와 같이 하십시오라는 주님의 말씀은 오늘 하루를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초대이며 누군가의 슬픔 곁에 머물러주는 따뜻한 사랑 하나가 이 세상을 하나님의 품으로 조금 더 가까이 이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당신이 보여줄 그 작은 자비는 결코 작지 않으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통해 지금도 누군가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고 계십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